어디
전 들은 말 그대로 알려준 것 뿐이니까.
이렇게? 드릴 수야 있는데, 아, 먹으면은
뭐야 이건 또.
연방 초대다.
와, 저 다 쓰러져가는 흐적끼리 딱 붙여버리네.
다 쓰러져가는.
군사력도 없으면서 와, 따야 대박이다.
원래 그런 거죠 뭐.
전쟁 피로도 때문에 딱 간도 뜨면 저래버리네.
아, 이러면은 지상군이 갈 길이 없잖아. 아, 씨.
아, 근데 이게 갈기추종자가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?
아, 지상군 뭐 오는 게 힘들었어요?
AI 다 합치고 있네.
아,
AI가 다 합친다라.
겠네.
지상군 지금 어디 있는데요?
다들 자원 필요 없어요?
타비우스. 네, 지금 당장은 필요 없어요.
바빠서 그래.
아, 아무나 자원 줄라 그랬는데.
나는 많이 받을.
지금 다 바빠서 그래.
아, 어쩔 수 없다. 몰락한테 바쳐야지. 한 10K만 맞춰야 돼.
띠용.
저 줘요, 그냥. 그러면. 저한테 주세요.
리버님이 빨랐습니다.
언제나 손 빠른 양반이 이기지.
<laughs> 맞는 말이다.
리버님이 손 빠르게 거래 신청을 보내서 거래 확인을 해드렸습니다. 10K 보내드렸습니다.
아, 폭격 다시 해야 돼.
왜요?
아,
풀렸다고?
예.
아닐 텐데?
아,
지상군 있지 않아요? 지상군 다 쓸려 나갔을 텐데?
지상군 오다가 털려가지고 막으러 갔는데, 아,
아하이.
개빡친다. 진짜 이거 지상군 왜 만들어 놓은 거야?
<laughs> 당연히 있어야 되니까 있지 않을까요?
아, 쓰레기 같은 지상.
귀찮긴 해, 솔직히.
일단 행성은 다 털었고,
그래서 정화자 하면 되잖아요. 정화자 하면 행성을 없애버릴 수 있잖아. 개편해.
주구행성으로.
행성을 없앨 수 있는 게 아니라 행성을 지상을 내려갈 필요가 없죠.
정말 개꿀이야.
아, 오라시안 맛있어 보인다. 저거 이미 침 발라놓은 사람이 있으니까 건들지 마.
어, 어라시아는 없잖아요. <laughs>
아, 새끼 절로 튀었네. 보내놓길 잘했네, 함대를 그쪽으로. 씨, 새끼 저거.
아, 오라시안 맛있어 보인다.
먹어도 됩니다. 노 그거 몇 개 된다고.
아니에요.
그거 좀 정리 좀 해줘요. 그거 다 행성이라는데.
아직 안...
어차피 저 관문 찾았으니까 이제 뭐 관문 타고 가야지.
관문은 관문끼리만 이어지는 거 알죠?
관문은 관문끼리만 이어지죠.
알죠? 저 마르반띠아?
그러니까 주변에 관문 있다고
저쪽에 관문 저거 내랑 연결될 것 같은데.
그 사람이 관문을 수리했다며. 수리 안 했네.
뭐야? 왜 갑자기 광물이 마이너스 11,000이 됐냐?
함대 유지.
광물이요?
근데 예, 갑자기?
한번 확인해봐요.
아니요? 근데 이게 마이너스 149밖에 안 되는데? 왜 갑자기 저게
근데 왜 11,000이에요?
행복도, 행복도.
행복도 확인해봐요.
행복도도, 아니 행복도도 충분해요.
이거 AI 좀 이상한 것 같은데. 아니 씨발, 뭐 식량을 111개나 만들고 있지 얘들.
저는 지금 342개씩 만들고 있어요.
나 착각했다. 나 착각했다. 내가 먹고 있는 거구나. 아, 착각했다. 착각했어요 제가.
이상해.
그래. 그 섭취하는 물이니까 그래. 죽이고 있으면은 식량이 오르는구나.
흐흐, 우리는 기부를 하고 싶습니다.
지상군이 0이었는데 폭격을 풀자마자 어떻게 저렇게 300이 되냐. 아,
생산할 수 있잖아요. 지상군 폭격 받을 때는 생산 못할걸요?
너무했다.
광물 10K 뿌립니다. 선착순 1명. 거래 거세요.
저 사람 남는 게 돈밖에 없구나.
그럼요.
하긴 함대가 없으니까 유지비가 안 되겠네.
네.
손이 느리셨군요, 리버님.
<laughs> 다른 것 좀 누르고 있느라.
아, 좀 정비 좀 해볼까? 아씨.
아니 왜 일반은 저 씨발 행성을 초토화를 못 시키냐고.
응?
오타가 국가가 전쟁 걸었네.
알테랑 페드레이션.
판타스티아한테 전쟁 걸었네.
네.
그럼
근데 오타가 나랑 친했는데. 아저씨 이러면은 연방 받을 때 네 연방이 안 껴줄 거야.
누가 누구한테 선포한 거지? 타가가
오타가가 판타스니아님.
오타가가 판타스티아냐.
판타스티아님 좀 도와 좀 줘요.
좁은 땅이 얼마나 큰데 도와달라고 해야지.
누구 저요?
망했다는데.
나?
왜 망했지?
저분 군사 많아요?
모르겠어요. 일단 근데 여기 정리가 끝나야 지원을 가는데.
저 안
그러니까 우리도 뭐 저분
이분 군대 2천밖에 없는데?
이기함이네. 군대를 안 뽑았네.
어,
이분 나랑 이분 저한테 동등함 뜸.
적자장식.
동등함 가즈아.
아우 또 죽었어. 씨발 또 그만 좀 죽어라. 저 길이 막혔네? 왜 막혔지? 아, 여기 트라비오르 때문에.
행성 포식을 어찌 하죠?
네?
행성 포식.
그게 뭐예요?
행성 소식이요?
행성 시행령을 내릴 수 있다.
독립보장.
광물 10K, 광물 10K 드립니다.
해서리스 언제 먹?
아무나 거래고.
야, 돈 진짜 많네. 대박인데.
이번에도 미포님이 손이 빠르셨습니다. 아니 근데 님들 이렇게 받아가는데 뭐 하는 거임? 어디다 쓰는 거임?
아, 돈 전쟁 다 쏟아붓고 있죠.
아니 전쟁 안에 다 쏟아붓는 것 치고는 국경 변화가 없는데?
아니, 또 싸우고 있으니까.
가라각스톤이 그마이 세다고?
아니, 다들 먹는 만큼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국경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국경 변화는 하나도 없는데 자원은 열심히.
아니, 먹은 거 없어요. 지금까지 계속 전쟁 중이에요. 계속.
대유님은 그냥 다 쳐 죽이면 되지만 저희는 느리답니다.
가서 포격하고. <laughs>
포격도 저는 선택적 포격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아, 무차별적으로 해야겠다. 정책 바꿔서. 신성한 행성으로 선포하면은 그거 점령 못해요?
예.
아니요? 할 수 있는데?
그 말이 맞는 거지.
효과가 없어질 텐데 그 신성한 행성 그거.
그러니까 그게 없어지는 건데? 점령 자체는 될 텐데?
네, 점령 자체는 되는데 <clears throat> 효과가 없어.
신성한 행성 성포해도 할 수 있어요?
그래서
그러니까 점령 자체는 가능해요.
점령은 가능한데 뭐 그 이유가 뭐 문제가 생기는 것 뿐이죠 뭐.
또 죽었어. 여기서 점령하자. 오, 딱 먹으니까 끝나네, 이거.
잘 싸우셨음. 하지만 위포님의 땅이 되었습니다.
원래 이프님이 멀었어요. 근데 어차피, 아니, 나는 어차피 저 뭐지? 행성 왔다 갔다만 할 수 있으면 그건 상관없어요. 길이 없어서 나는 같이 편들었던 거라. 아니, 갈렸는데 갈 길이 드레드노트가 막고 있어.
거래 받으세요.
네. 고맙습니다.
광물 1000 또 팝니다. 광물 10K 또 10K 또 드립니다. 거래고. 빨리 거래를 빨리 신청하란 말입니다.
후반 위기가 뜰 때가 됐는데 안 뜨네.
거래 필요 없으심 다들? 아, 나도 이제 후반이기 해야 돼.
다들.
후반이기 준비해야 됐다. 계속 못 쓰려고.
땅 다시 네, 걸었어요.
에? 뭐야?
받으세요.
왜 다 주세요? 뭐 아예 필요 없어요?
네. 히클람도 필요 없는데 이거? 히클람까지만 드릴게요.
우와.
미쳤다. 와, 뭐야 이거.
왜요?
행성 포식하니까 한 타일당 식량 250, 광물 1248, 에너지 250 이렇게 받아요. 한 칸당.
축하드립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
뭐박.
님들 저 너무 슬퍼요.
잠깐만, 이거 어떻게 참전 어떻게 하죠, 지금?
저거 이름 생각나네.
3점 못해요.
그걸로 걸고 들어가면 될 거예요. 독립포장한 걸로.
독립보장 했는데 전쟁이 안 걸리네요.
왜 그러지?
아, 불가침이네. 불가침.
<laughs> 야, 마이너스 74?
어떻게 해야 되냐, 불가침이라. 이게 파괴도. 제가 도울 방법은 지금 당장은 없는 듯. 오, 너무 많이 먹혔는데?
누가요?
판타스티아님?
지시는 건가?
아, 나 또 내적 관계에서 풀고선 전쟁하러 가야 되나? 저 내적 관계에서 뗍니다.
올.
아, 잠깐만, 저 내적 관계에서 못해서 전쟁도 못 가.
<laughs> 이분 흐름이 참.
아, 이거 어떻게 살려드리지? 나 지금 이분한테 독립보장도 못 해주는데.
어떡하냐. 아,
판타스타님이요?
네, 지금 완전 먹혔는데?
미르반디아한테 먹히고 있는 건가?
오타가한테요.
오타가.
스타가한테.
아, 갈 방법이 없는데 나는.
<laughs> 님이 가면은 안 돼요.
아, 왜, 나 왜 안 돼? 왜?
님은 가면 안 돼요.
어, 씨, 나는 갑자기 왜 안 돼?
님은 가면 큰일 나요.
얘만 가면 전쟁이잖아. 누구든. 누구든 전쟁이야.
님은 가면 전쟁임.
아,
아, 근데 이거 판타스님 어떻게 도와드려야 되지? <laughs>
와, 연구 속도 개 느려졌다, 시앙. 핵 많네.
근데 왜 나 공학이 제일 낮은 거지?
아, 영유권 주장을 엄청 하시긴 했네.
영유권 주장을 하셨다고요?
해보니
누가 영유권 주장했는데?
서로 영유권 주장을 좀 하셨네.
AI 마냥 한 거 아닐까, 혹시?
여긴 내 땅이란 말이야. <laughs>
서로 그냥, 내 땅이야! 이러면서 막,
그러니까.
그랬을 것 같아, 왠지. 아니면 뭐더라, 그 비이성적으로, 어, 전마 시비 거네?
설마 지금
어, 열받네 하면서 막, 식량 바바박.
아, 씨발, 어떤 새끼가 테러 일으켰어.
아니 근데 <clears throat> 그런 거 치고 군사를 너무 안 뽑은 거 아님?
주장을 할 때는 군사를 좀 유지가 돼 있어야 되는데. 코낙이 아직 안 먹혔으니까 지금이라도 전쟁 끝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저거 영유권 주장 완전히 끝나면은 멸망해요. 전쟁 중에 계속 영유권 주장하게 되는데 이러면은.
그냥 어느 순간에 항복 때려가지고 멸망 안 하는 수준이면요 항복 때려요.
그러니까요.
나중에 후위를 도모해가지고 우리 그 몰빵해서 갈 수 있으니까.
네, 그게 나을 수 듣고 계신가?
안 듣고 계시죠?
이미 이성을 잃은 걸 수도 있어.
루나님이 광물 뿌릴 때 받아가지고 함대 좀 뽑으시지.
광물 10K 또 뿌립니다.
<laughs> 저분 안 들리시잖아, 근데.
듣긴 할걸요?
안 들리나?
들어와 있어요? 안 들어와 있잖아.
네, 채팅창에 들어와 있음.
어디?
배틀넷 앱이요?
저 배틀넷에? 아, 배틀넷에 들어와 계시네.
그럼 듣고 있는 건데.
그럼 들리시는데?
근데 연구 보조는 왜 안 뜨지 나한테는? 아,
저거 발견해야 되잖아요.
발견해야 되는구나. 에이씨, 발견 찍을걸. 찍을걸.
펜타스님이 이걸로 좀 버텼으면 좋겠다.
오메. 그렇게 많이는 안 뺏겼.
그래, 이 정도 깼으면은 뭐 나중에. 아, 그래, 본성이 느꼈네.
본성이 뜯겼다고요?
속도가 느꼈네, 속도가.
와, 저 뭐고?
할 수 없다. 가자, 초월. 우린 개뿔. 성강경제 가자.
또 한다고요?
무섭다. 성강경제 가자.
아, 테라포밍 진짜 느리구나.
테라포밍 끝내주게 느리죠.
아, 한참 전에 했는데 아직도 하고 있어.
광물도 10K 뿌립니다.
아, 안 받아.
<laughs>
괜찮아.
요. 절대 받으라고 했어요. <laughs> 언제든지.
아이고, 나도 시동 걸어볼까.
<laughs> 저분이 시동 건다 무서워.
아, 저분이 이제 시동 건다니까 이제 나는 위험하니까 이제 자원 뿌리면 안 되겠다.
드디어 이제 하나가 terraforming이 다 됐다. 와, 힘들었어.
아들입니다.
이제 가이아로 이제 만들어야 되는 행성들 전부.
아니요, 가이아 terraforming이 끝났다고요.
아, 저는요. 제가 이제 가이아 terraforming 시작한다고요.
드디어 이제 행성 하나 더 먹네. 아,
와, 좋겠다. 아, 씨발 해적 새끼들. 징그럽네 저거. 먹으러 간데도. 그 사이에 먹으러 간 그 사이에 씨 저기 나오네.
응?
아, 님들 그거 아심? 행성에서 자원 생산량 100 넘으면 오버플로우 해가지고 두 자릿수로 나오는 거?
어, 진짜요?
예.
그럴 수도 있나?
이걸 넘길 수가 있어요. 행성 하나 몰빵해서 해볼까?
넘겨질걸요, 그, 뭐 이상한 거 많이 뽑으면.
아니, 건물 하나요. 건물 하나에 한 건물에 그 자원 생산량 100 넘으면은 오버플로우 돼가지고 두 자리만
아, 한 건물에.
한 건물에 100이 돼요?
돼요.
야, 한 건물에 100은 좀 대박인데?
무슨 수로? 무슨 수로 그렇게 하지? 아, 에너지가 아.
11,000짜리 하나 만들었다. 11,000.
이렇게 오버플로우 돼요. 이런 식으로요.
근데 한 건물이 넘을 수가 있나? 103.5. 103.5밖에 안 들어오잖아.
네, 한 건물에.
예.
100 넘었잖아요.
아, 100을 넘기면은
어?
네, 한 건물에.
루나님.
아,
예.
루나님.
예.
오라시안 좀 드실?
아, 나중에 마음에 들면은 가져갈게요. 그냥 내비두면은 알아서 할게요.
아, 지금 없애버리려고. 전쟁 선포하는데 님이랑 같이 전쟁 선포할 수 있어요, 제가.
아, 진짜요?
예, 나 처음 알았네. 수비만 하고 영유권 주장만 하세요, 그러면.
저도 영유권 조작 못하는데 잠시만요.
닝.
응? 루나님 전쟁 걸렸는데?
응?
러시아나가 전쟁 걸었잖아요. 신성 라스비아한테.
어, 진짜네.
러시아
돌았나?
<laughs> 지금 다 찢겨나가지고 없어질 판국에 전쟁을 걸어?
제가 그냥 지금 심심해가지고 군사 다 쓸어버렸거든요. 제가 다 쓸어놨거든요.
아, 만만해 보인다 이거지.
딴 데다 보내가지고. 만만해 보이나 보네. 야, 그렇게 만만한 군사력은 아닌데. 저 지금 턴당 군사력 턴당 광물 몇 벌게요.
보고 싶지 않아요.
갑부야, 갑부. 돈 제일 많아.